온비즈파와 쿠팡을 연동하기 위해 쿠팡윙 사용자 아이디, 업체 코드, API 키와 secret key가 필요합니다. 업체 코드를 알려면 오른쪽 상단의 판매자 이름을 누르면 됩니다. API 연동을 위해 판매자 정보의 추가 판매자 정보 메뉴를 누릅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서 구매 대행을 위해 해외 상품 배송 여부에 체크합니다. 이후 조금 더 하단으로 내려가면 API 키를 발급하는 버튼이 보입니다. 버튼을 눌러 자체 개발을 선택하고 업체명과 유알엘을 입력하고 엠와이아이피 컴을 이용하여 외부 아이피를 알아내어 IP 주소 항목에 입력하고 저장하면 API access key와 secret key가 생성됩니다. 이후 판매자 정보의 주소록 및 배송정보관리 메뉴로 들어가서 출고지와 반품지를 등록합니다. 출고지는 해외 주소를 선택하여 배송대행지 주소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반품지는 국내 주소를 입력하여 저장합니다. 이런 과정으로 얻어진 사용자 아이디와 업체 코드, API access key와 secret key를 온비즈파에 입력하여 연동을 완료합니다.